안녕하세요. 허경영 프레지덴트 TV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성지순례 신인이 탄생한 곳 중랑천 중랑교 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신인님이 왜 하필 중랑교 밑에서 탄생하셨는지를. 왜냐하면요, 신인님 아버님 허남근 씨는 대지주셨는데 논을 땅 문서와 함께 소작인들에게 모두 나누어 주셨어요. 그래서 공산당이라는 누명을 쓰시고 연행되어 서대문 구치소에 머물시다가 사형을 당하시게 됩니다. 연행된 후에 신인님 어머님이 상경하여서 남편이 묵는 서대문 구치소를 바라보는 중랑교 밑에 움막을 짓고 기도하며 석방을 기다리시던 중 2년 후에 점지를 받으셔서 신인을 잉태하시고 그곳 중랑교에서 낳으셨습니다. 참 특이하죠? 그렇다면 이 중랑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서양의 성자의 눈물이 합치는 곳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리학적으로는 가운데 중랑천이 흐르고 서쪽에 도봉산과 삼각산, 동쪽에 수락산과 불암산이 놓여 있습니다. 서쪽에 도봉산과 삼각산, 서양 기독교의 상징을 합니다. 왜냐하면 도봉산은 12봉우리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의 12 제자를 상징한다고 하고, 삼각산, 위에서 내려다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하여서 예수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동양 불교를 상징하는 수락산, 수락산은 10개의 봉우리를 가지고 있어 부처님의 10제자를 상징하고, 불암산은 부처불, 암자 암자의 이름으로 부처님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네 개의 산을 중심으로 우이천과 수락천이 내려오면서 중랑천을 이루는데, 예수와 부처의 돌아가심을 슬퍼하는 눈물이 합쳐져서 중랑천을 이룬다고 합니다. 이곳 중랑천에서 신인 허경영이 탄생하셨습니다. 이 특이한 중랑천에 동양과 서양의 만나는 점에서 탄생하신 신인 허경영은 미래의 세계 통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곳에 순례를 가시면 이 동서양의 합일의 에너지를 느끼시고 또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각자 내면의 평화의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그래서 내가 태어난 곳은 중랑교 다리의 요 서쪽, 이쪽. 알겠죠? 그 다리 끝에서 태어나. 이게 서울 쪽이죠? 여기에 위생병원이 있어. 맞죠? 여기 가면 위생병원이 이렇게 있잖아. 나는 요 중랑교 다리, 요 철길 밑인데 가운데는 물이 있으니까 요쪽에서 태어납니다. 자, 풍수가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내가 그려줄게. 자, 봐요. 요게 무슨 산? 요게 수락산. 요게 무슨 산? 불암산. 불암산. 요게 무슨 산? 도봉산. 요게 무슨 산? 삼각산. 알겠죠? 여기서 내려오는 물이 합쳐. 이렇게 합쳐져서 내려와요. 여기에 다리가 있고 내가 여기서 태어나. 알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요거는 석가모니의 부처불자의 바위 암자야. 부처불자의 바위 암자 불암산. 요거는 수락산인데 부처의 10대 제자야. 수락산 봉우리 10개예요. 10대 제자를 수락이라고 그래. 알겠죠? 도봉산은 예수의 12제자를. 도봉산 12봉우리입니다. 삼각산은 예수야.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리는 모습이 비행기에서 보면 그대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삼각산은 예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삼각산은 기도원이 제일 많아요. 삼각산 제일 기도원부터 시작해서 5만 기도원이 여기에 다 몰려있는 이유가 도봉산과 삼각산은 예수의 성지다 이거죠. 풍수적으로 그래요. 요거는 부처. 그러니까 요거는 서양, 서쪽, 요거는 동쪽이잖아. 이거는 동양, 요거는 서양. 동양에서는 불교가 나오고 서양에서는 기독교 나왔다. 그 가운데로 이 여서 내려오는 개천이 우이천이야. 여서 내려오는 것이 수락천이야. 이 사람들이 예수 석가가 돌아가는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울고 있는 모습, 여서 내려오는 개천이 우이천이야. 여서 내려오는 것이 수락천이야. 이 두 개 개천이 모여서 중간에 온 데서 중랑천. 그래서 가운데 중자 맞죠? 가운데 중자, 눈물 흘릴 랑자야. 눈물 랑자. 중랑천 맞아요? 그러니까 가운데서 눈물 흘리는 개천이다. 그래서 이 중랑천이라는 이 개천으로 이 동양의 성자와 서양의 두 성자의 눈물이 내려오는 가운데서 내가 태어나요. 무슨 이해가죠? 그래서 내가 강의를 할 때는 예수 이야기도 하고 석가 이야기도 자주 하죠. 그 사람들의 이야기도 하는데 실제는 그 위의 개념이잖아. 나는 예수는 기도를 하지만 난 기도 안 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어떤 대상이 없어. 나는 절대자로서 와 있는 것이고, 그런데 예수 석가는 대상이 있어요. 어떤 대상에 기도하는 흔적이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내가 태어난 곳은 중랑교 다리의 요 서쪽, 요쪽. 알겠죠? 그 다리 끝에서 태어나. 이게 서울 쪽이죠? 여기에 위생병원이 있어. 맞죠? 여기 가면 위생병원이 이렇게 있잖아. 나는 요 중랑교 다리, 요 철길 밑인데 가운데는 물이 있으니까 요쪽에서 태어납니다. 알겠죠?
자, 풍수가 좀 특이하죠? 중랑교 다리 중에도 철길 밑이야. 지금 중랑교 나무 다리가 지금 차 다니는 다리가 아니고 그 옆에 철길이 있어. 중랑교 철길 밑인데 서울 쪽이야. 서울 쪽 다리 끝이야. 철길 밑인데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전 세계인이 그 다리로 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는 다리 옆에 거기에 전 세계 관광버스가 수천 대가 설 수 있는 장소가 만들어지고 다리 옆쪽에 별도로 내가 태어난 그곳이 만들어져. 움막도 만들어지고, 알겠죠? 그러니까 굳이 다리 밑에 들어갈 필요는 없어. 어? 거기는 도로야.